저는 이 판 막판 해보겠습니다.
네. 거리 갑시다.
카레. 카레도 좋지.
일단 3, 4번님 붙어 다녀야겠다.
예, 맞아요.
어.
예? 저희 둘이,
아니, 3, 4번님 같이 붙어 다녀야겠어.
아, 붙어내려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나중에 뭐 푸시하거나 할 때,
이동할 때?
아,
같이, 한 명 누워서 한 명 살리고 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저희 이 판이 막판인데. 아, 한 판 더 할게요.
아니, 저도 막판이에요.
아니, 이 판에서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 이 판 그렇게 하란 말이야.
아, 그래요?
<laughs> 이 판 그렇게 하라고요.
예.
아, 네. 아, 맞네.
아, 재밌네.
<laughs> 세상에. 3번님이 매력이 있네.
네. 왜,
섹시 애따 맞네.
아, 한 판 더 하자는 줄 알고.
혹시 술이 덜 깨셨나요?
오케이, 이거 막판 합시다, 여러분. 치킨 가자.
오케이.
오케이.
북캠 아직도 많고, 반짤 없고.
커리도 그릴리요.
브라보 하나? 나 이거 반짤 가야겠다. 반짤 갈게요.
커리 찍었고.
저 두 마리는 저 어디 가는 거고, 저거?
세 마리. 라카이다, 형.
세 마리.
이거 파이난 내리네요.
라카이지?
파이난 한 팀.
라카이.
라카이 왜 또 오래 개불게, 씨.
파이난의 한 팀.
확인. 페이지 보고.
그래요.
라카이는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지금 뭐야? 와, 판 쳐가지고 그냥.
어,
기절했네.
아, 지도 죽었는데.
뭐 라카이 해야겠다. 오겠다, 우리 쪽으로. 브라보 쪽 싸운다. 아, 뽀 있다. 소지요.
20번?
아, 이거 치킨 먹읍시다.
지인이요?
네.
이겨야겠네?
뭐 아는 사람이 같아.
그렇죠.
아는 사람 지금 진짜 짜증나거든.
진시다 아는 사람. <laughs>
뽀는 내 옛날 지인. 요즘엔 클랜 달아가지고 같이 게임을 안 함.
옛날 애인이라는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아, <laughs> 지인이.
<laughs> 지인이면 잡아야지. 애인이면 살려주고.
<laughs> 저기 멤버가 근데 잘할걸요?
저쪽 멤버요. 우리 멤버도 잘해요. 우리 113번님이 잘하니까
천천히 해야겠다.
이길 수 있어.
저기가 어디 갔을까? 저긴 짤밖에 안 가네.
또 신전이네.
신전 거기 짤밖에 안 가요, 거의.
와, 루인 쟤들 뚝수 잘 쏘던데, 루인스에서. 난 진짜 저기서 병 느꼈어, 자들한테 나는.
루이스.
서브총이 없네, 이거. 큰일 났네. 베일도 없고, 이거. 아, 레전드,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아, 근데 이거 브라보 쪽 애들도 싸워가지고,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스르륵? 저희 어디로 가요, 근데?
인해서 잡아야 되나?
라카이로 갑니다.
올라칼.
오는 거 잡을 건데, 인해서 잡는 게 맞을 듯?
아, 오케이.
아,
좀 무리하게 하면 안 될 듯, 지인 있어서.
아, 맞아, 맞아.
지금 여기 브라보도 싸워요. 감자 터지고.
오케이. 그럼 저 빠질게요.
스르륵이 3핑입니까?
예, 여기요.
정우로 가야겠네. 서브 정이 여도 없네.
파츠가 멍멍이가.
여기 4배율도 있다. 먹어놓을게요.
아, 예, 저 배로 먹었습니다.
오케이, 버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일단 챙겨주려고 한 게.
아니,
스르륵 먹고 바로 붙을게요.
괜찮아요.
바로 가야지.
얘네 원래 많이 멀어.
와, 20번.
우와, 스타.
아, 얘네 여기서 싸우네.
오, 헤헤.
어디?
브라보.
아, 브라보야?
아, 브라보가 아니야.
여기 4핑집 맞죠?
어, 아닌데?
위에.
브라보 아니야.
3번 4핑집이죠?
네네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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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3번.
아, 예, 오케이, 오케이. 핑 주셔야 됩니다.
브라보 아니고, 얘네 어디서 싸우냐?
네.
킬러가 올라왔는데 계속 싸우고.
캠 아니에요?
아, 얘네 캠은 안 가요. 무조건 짤.
와, 쟤들 뭐야. 대박이다, 쟤.
지금 저 29번 애가 걔 같은데?
다
브라보?
엄청 잘 쏘는데? 혼자 3마리 눕혔는데요?
여기 상가방?
지금 DMR 쏘고.
하하, 이거 참.
예, 보정기 필요한 사람?
들어갑시다.
어떤 거요?
필요.
보정기.
아, 저도 필요한데, 뭐, 진현씨 먼저 받아가요?
필요.
네, 좀 이따가 받아도 되니까.
일단은 아직도 싸운다 얘네.
아, 뭐, DBS 저거 난리 났네. 차 잘 쏜다, 타후. 차 와 이리 잘 쏘지?
근데 우리 뒤에 따라올 거임. 라카이 애들.
으흠, 으흠, 으흠.
아, 나 신탄 DMR.
여기 연막고추 남아요.
예, 전 연막 총 3발 갖고 있어.
영건이. 영건이 데리러 갈게요.
여기도 있고.
우와, 15번 쟤도 잘한다. 이야.
쟤네 북캠 애들이잖아.
어,
아까 그 판처
죽었다.
너네.
싸던 애.
죽었어, 죽었어.
더 잘하지.
그 판처 싸던 그 친구인데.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이거 얘네 이제 올 건데 우리 쪽으로?
누구?
이거 그 브라보 애들, 브라보.
라카위? 아, 브라보. 보통 꼽아놔야겠네. 개 좋네.
보정기 한 개 더 남네.
아, 받겠습니다.
여기 베릴 MK.
나 7탄 DMR 필요.
그럼 이거 쓸래요?
아니요, 아니요. 남는 거 주세요.
이거 쓰세요. 제가 5탄 쓸게요. 저. 치크 패드까지.
있습니다.
아, 이거 레드 존인데.
쟤네 같은데. 우리 말고.
아이고, 저 보정기 먹었습니다.
하나만 필요해요.
아, 무섭다. 이거 집 들어가야겠다. 어제, 아, 엊그젠가? 이거 한 판 했는데, 레드 존 먹고 죽어가지고. 맞긴 맞더라고요, 사람이.
아,
도망쳐. 집에 있어야겠어.
아, 완전 신저서.
신전이야?
부지런하게 출발할까요?
네, 저 가는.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레드 존 나.
아니, 여기 나 집에 숨을 거임. 집 여기.
아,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나 이따가 해야 되겠다. 아, 씨.
일단
오우, 쉣!
이거 맞는다니까.
<laughs>
여기 삼촌기 남아요.
레드 존 맞는다니까.
와봐요, 와봐.
아니, 아니, 살려줬어, 집에. 그거 봐. 내가 무섭다 그랬죠, 이거.
와.
내가 들어맞았다니까, 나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레드 존
스르륵 남는다.
커가지고 이것도. 오래.
아, 비상호출 구했어.
와, 이거는 우리 둘이라.
아, 근데 피면은 좀 뒤에 애들이 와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3번님 괜찮아요?
네.
어떻게 가려고 그러면. <laughs> 저 신기하게.
쉣.
아, 뒤에 애들이 너무 신경 쓰여. 가는 중이.
아, 됐어. 그 뭔지.
지금 두 팀 올걸요? 캄퐁, 아, 저 라카이, 브라보.
그럼 서클 잠기고 필까?
아니요, 쭉 갑시다.
<laughs>
빠르게 가야죠, 뭐.
여기 삼촌기 어디 갔어?
전 안 건드렸어요. 전 바로 뛰었어요.
거의 똥집 아니에요?
아니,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아, 3번님.
다 뛰어가네.
암살할까?
사투리 확인, 사투리 확인.
아, 3번님 아니네.
메인도로.
건너간다.
쭉 간다.
일로 간다.
그래. 뒤에.
어?
어?
사모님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어. 그냥 버리고 와요. 포장기 주세요.
떨고 나왔어. 여기 스크스도 있네.
예, 예. 먹었어요.
다시 오는데?
아니야, 가는 거야, 메인도로. 쭉 가잖아요.
아, 오케이. 아, 놀래라, 시꺼봐.
세웠다.
그래, 무섭다니까. 이거 빨리, 빨리 펴서 도망가야겠는데?
여기 세웠어, 여기. 아니, 1번 핀 세웠어, 1번 핀.
아, 이거 안 되네, 지금 비상호출.
간다. 아, 때릴 거. 와, 씨.
간다.
개피 채우고 가네. 저 세워가지고. 아, 존나 잘 보이던데, 방금. 아,
아, 나 딱 옥상 올라왔는데. 올라오고 딱 옥상 올라왔는데.
비상호출 펼까요, 이거?
떴어요.
피고 있어요.
아, 폈다고요? 다른 애들 못하게 그럼 얘도 쭈 쏴버려야겠다, 이거.
너무 큰거 없다. 이거 어디 가야 되지? 여기 갈까요, 형? 우리 갈 때쯤이면 바뀌거든요? 와, 뽀 아직 살아있던데.
어, 쟤 죽었다, 29번.
아니, 서클 바뀔 거야.
아,
갈 때쯤.
바뀌어 다.
보고 하면 돼. 위에 안 걸리게끔.
얘네 20번.
네. 나 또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안 걸려, 안 걸려.
싸운다, 이제.
야, 아까 차 타고 간 애들 어딨노? 어디 있노?
어디 있어?
이거 신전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신전 가야 되나?
아, 무조건 진영가.
신전 한번 갑시다. 한참 높을 때 떨어져. 아까처럼 낙사하기 싫은.
최대한 높이 날라서 가야겠다.
오케이.
그냥 떨어지겠다, 이거.
이거, 아, 이 핀까지 갈 수 있나?
뭐야? 나만 떨어졌어요?
이 핀까지. 아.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난 충분해.
가다가 보게.
차 들어온다. 멀리서. 엄청 멀리 차 들어와. 왼쪽 어딘가에서.
여기 힘 실어서 같이 클리어, 같이 클리어.
클 먼저 시키자.
같이 클리어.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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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가는.
4번?
아이고! 또, 씨. 다른 애 또 못하게 해야겠다, 이거.
앞에 따개까지만 가자, 여기. 일로 와봐요.
그죠, 그죠.
살렸네.
이거 내려갔을 수도 있어.
이래야 다른 애도 못하지.
암살 오는 거 봐야 되는데, 뒤에.
오케이.
여기서 싸우는데?
아, 맞아. 그쪽에 있어.
나 한 칸만 내림.
오케이.
4번님, 여기 2번 핑 좀
예.
저 뒤에 암살 오는 거 좀 봐야 돼.
봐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3번님이랑 같이. 차 소리 올린다.
안중.
이 핑 쪽인가?
아, 이 핑 쪽으로 오는데요? 이거 타고 올라오겠네, 잘못하면. 인간기. 아, 뚫어맞네, 뚫어맞네, 뚫어맞네.
집 싸우네, 집 싸우네.
3번이 5번 기절 아니야?
바로 밑에 집. 2번 핑.
가는 중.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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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핑.
빼빼빼빼빼. 죽여.
죽이라고요?
가는 중.
아, 그럼 죽여야죠.
파밍한다. 잠깐만, 오래 안 걸렸거든요.
아니, 걸린 거 상관없어요. <laughs> 우리 여기 있는 거 알려줘도 돼.
기절, 기절, 기절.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아, 집 쪽에. 이거 샷 들어온다, 이거. 드라곤오프.
학교 못 내나?
뭔데, 집 앞에서 죽었어.
아이.
드라곤오프는 어디야?
모르겠어요.
아, 1평집 뒤에. 4번 핑 1평집 뒤에 있어. 드라곤오프. 1평집하고, 여기.
뛰었다. 열려 뛰었다.
장치, 예. 네, 살짝 왼쪽으로 갈게요. 뭐야?
우리 팀.
형이야, 형.
아, 길다, 길다.
좀만 더, 좀만 더 길어. 좀 죽여봐요.
10m만?
몰라, 그냥 다 끝났어.
와, 근데 1평집 뒤에 정확하게 꼽혔다, 저거.
근데 정확히 뽑혔는데 아깝다. 네, 둘이 막아요. 나 암살 오는 거 보게.
네.
비호, 비호.
하긴 가는 중.
야, 이거 오기다.
야, 신자진팅이다.
무조건 오겠다. 무조건 오겠다.
이거 일로 와봐요.
무조건 오겠다.
다들 와봐. 여기 버려봐 잠깐.
야, 한 명은 있어야 할 것 같아.
풀커드인데?
어, 풀 스쿼드. 아직 안 내렸는데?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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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릴 거야, 내릴 거야. 무조건 내릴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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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현씨 왼쪽에도 하나 있어.
우리,
사비 쪽에.
내 아래 하나.
응.
어, 연막.
대기절.
일부러 깠어요?
예.
그 안에 있는데.
여기 밑에도 있어.
다핑 안에 있다고?
여기 기절.
여기도 있다.
1번 핑.
안에 없어? 여기 잡았어, 이미.
여기, 여기 핑!
같이, 같이.
맞아, 맞아.
아, 하필.
아이.
일로 나왔었네.
받아, 받아.
아이고,
아이고. 그 연막이 있었네. 뭐야.
1피 쪽에 있어요.
제가 쐈어요.
1번 핑에도 있어요.
아까 야들도 올라올 텐데, waypoint도.
이미 올라왔을 수도 있어.
아. 네, 여기 3번 핑에도 있어서 연막으로 가렸거든요. 3번 핑 잡으려고.
아, 그래갖고 가가 글로 나와버렸어.
아.
3번 핑 내가 잡았는데 뭔 소리야 아까. 1번.
하나 또 있어요. 제가 또 잡았어. 네.
거긴 내가 애초에 잡았었어 내리자마자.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죽은 거지, 뭐.
여기.
얘네 올렸나?
다시 막으러 갈게요.
그 집에 있던 애들 있잖아.
집에 있던 얘들이 올렸는지 모르가지고.
옆으로 돌렸을 수도 있어.
아 왔다. 내 앞에 왔다. 여기 핑.
왔어?
1번도 왔어. 내가 잡고 있어.
나이스.
소주다.
굿샷.
소주. 거기 같이.
핑 있나요?
얘 잡았어요, 잡았어. 얘 밑에 있나봐 아직요. 소주 애들.
형,
얘네 이렇게 올라오겠다. 여기 핑. 1번 핑. 레벨 타는 거 보는 중. 소주가 여기 있노. 3번님 이거 올라와서 그냥 1번 핑만 막아봐요.
알겠습니다.
페이지 줄고. 레벨 타는 거 없어요.
뭔 소리?
뽀다.
20번이요. 저 레벨 죽고 있다. 오케이.
내 앞에 뽀 올라온다.
4번 핑도.
여기 이 핑에 있고. 신나게 네가 잡아, 그냥.
보고 잡아. 이 핑을 나 쐈다? 탁다구리 있네.
둘루피 쟤 또 있네. 아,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 씨.
그러게요.
알아 잡았고. 뒤에 올라오는 거 봐줘.
뒤에?
내가 여기 볼 테니까 이 핑 쪽 봐줘.
여기 앞에 있다, 형, 아직. 1번 핑 있다.
저 다시 뒤로 가요.
나
이 핑 쪽 봐줘. 이 핑 쪽.
올라온 건 없겠지?
혹시 모르지.
내 앞에 연막 낀다. 3번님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거기 끝났어. 거기 내가 다 잡았어. 요 아래 싸운다, 지금. 1번 핑 아래.
여기 올라올 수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웨이. 빨간 선 봐.
확인했어요.
빨간색으로 봐.
가요.
빨간 선 올 수 있으니까 3번님만 요,
아, 내가 여기 눈 달게 가요. 여기 있다. 레펠 올라왔네, 이미 애들. 1번 핑.
그냥 여기 먹고 있어. 2번 핑, 2번 핑.
1번 핑에 둘 이상. 이거 얘네 못 올라온다요.
못 올라와. 절대 못 올라와.
아, 올라온다, 여기도 지금.
그냥 뒤만 막으면 돼.
여기 1번 핑.
거기 네가 볼 수 있잖아.
내 아래 두 마리, 세 마리.
그래, 3번님 봐줘. 가서.
1평집 하나. 여기 4핑 하나. 그 다음에 1핑 둘.
내 아래 매달렸다, 지금.
화염병.
안 맞아, 안 맞아.
맞았는데, 이거?
이게 왜 맞아?
위로 딱 잘 던졌어, 얘가.
3번님 앞에 많아. 세 마리야.
둘루피네, 얘. 밑에 나무, 밑에 나무.
여기 바로 밑에 하나.
그럼 얘 세 마리 아니야?
안 죽네.
핑 깔게요.
가요.
좋았다. 불 붙었다.
너도 불 붙어라, 이 자식아.
<laughs> 잔인하네.
복수다.
이번님 싸우는 건가?
애기자. 할일 온다, 할일 온다. 내 아래, 바로 아래.
나이스. 플러스 다운. 3대1.
라스트 3대1. 내 아래.
한 명, 한 명, 한 명. 어.
여기야, 여기 내 아래 있어.
응.
나 갖고 놀아도 돼요? 섬광탄 4개 있거든?
갖고 놀아, 갖고 놀아, 갖고 놀아!
오케이!
갖고 놀아! 갖고 놀아.
섬광탄이다! 섬광탄이다!
<laughs>
섬광탄이다! 아이고, 그래요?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우, 걸렸다, 나.
아니, 안 걸렸어. 저거. 섬광 안 걸렸어.
아니야, 걸렸어. 마지막에 안 걸렸지.
그러니까 눈 안 가더라.
3번에 누우면 안 돼? 올라온다. 여기로. 그리고
<laughs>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에이.
불쌍해라.
섬광탄 4개 던져버렸지, 뭐야.
아, 막판 아주 좋았습니다.
좀 안 됐다.
막판 치킨 뭐야.
저 사람 좀 불쌍하네. 고생했어요. 재밌었습니다, 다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에이,
다음에 한 번씩 더.
오케이, 이건 영상 올려버릴 거야.
어이?
치킨 나이스.
나이스.
보 잡았어. 지인 잡았잖아요.
그치, 그치. 지인 바로 박제.
올려야지. 박제해야지.